자, 볼게요. 그래서 이제 요 부분들, 자릿수 결정하는 부분들 음, 이렇게 되는 건데 잘 기억하셔야 돼. 이해 갔나? 어, 요 부분도 보고 그다음에 요 이어서 한 번 더 한번 봐볼게요. 어, 잘 봐봐. 요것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복습합니다. 잘 봐봐. 여기에서 요놈이 몇 자리래 지금?
삼십칠.
백삼십칠 자리래. 백삼십칠 자리. 백삼십칠 자리라는 거는, 아, 얘가 백삼십칠이라는 거는 요거 봐봐. 이십삼하고 백인데 요놈을 로그 이렇게 하잖아. 로그 이렇게 바르면 이놈의 값이 백삼십육 점 엑스엑스 이렇게 나올 거란 얘기지. 여기까지 가요?
네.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더하기 일을 했을 때, 더하기 일을 했을 때 여기에 자릿수가 나오는 거잖아. 그치?
네.
나는 그걸 추론해서 이렇게 생겼다고. 로그 이십삼에 백 승 적고 요 놈은 백삼십육일 수도 있고요. 딱. 하지만 백삼십칠 사이에 있을 거라는 건 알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 이 로그 백이 이렇게 내려와서 로그 백이 있을 거고 이놈을 계산하니까 일 점 삼육 적고요. 로그 이십삼 이렇게 적고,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얘가 몇 되는 거죠? 백삼십, 아, 일 점 삼칠 이렇게 되는 거죠.
일 점 삼칠.
지금. 여기까지 갔습니까? 그러면 요, 지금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요놈, 요놈 로그, 로그, 로그 이십삼이 일 점 삼육과 일 점 삼칠 사이에 있는 값이잖아. 여기까지 가요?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값을 봤을 때 얘가 일 점 삼육 일이겠지, 그치? 됐어? 얘가 얘가 일 점 삼육 점 엑스엑스 이렇게 나와서 요놈이 된다는 거 느낌 와요, 안 와요?
네.
맞죠? 어차피 얘랑 얘 이제 얘 힌트를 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풀 거냐면 요놈을 풀 건데, 여기 몇째짜리인지 풀 건데, 이런 문제는 어떤 거냐면 나한테 로그 이십삼이, 아, 로그 이십삼이 뭔지를 힌트를 안 준 거야. 내가 이걸 찾아내야 돼. 요걸 찾아낸 거야, 지금 이렇게. 찾아내고 난 요걸 한번 풀어볼게. 요거 몇째짜리냐 물어봤으니까 이렇게 적어볼게. 로그 이십삼에 이십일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지. 그럼 이십일이 이렇게 내려오겠지. 맞아요? 그럼 이십일 그 다음에 곱하기 로그 어떻게 돼요? 이십삼이 되죠. 여기까지 가. 그럼 요 놈을 내가 찾았잖아, 방금.
네.
여기 대략 정확한 값은 아니야. 어차피 로그의 값이 상용로그가 영 점 삼공일공도 약이라는 값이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이거 대략 어떻게 되냐면 몇 정도 되는가? 일 점 삼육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가요. 그리고 얘랑 곱하기 이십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정수 부분이 몇 될까? 계산 한번 해주세요.
아, 제 담당인가요?
계속, 계속 해주세요.
당황스러워.
이십일 곱하기 잠깐만. 이십팔 점 일.
그럼 이십팔 점 오육 이렇게 나온대요. 여기까지 가요. 자, 그러면 요놈의 값이, 요놈의 값이 이십팔이잖아. 그럼 난 이거의 자릿수니까 자릿수는 몇째짜리라고 더하기 일 할 거니까 이십구 짜리.
이십구.
이렇게 자릿수를 잡아가는 거예요. 여기까지 가나? 자릿수 느낌 이해가지? 로그 상용로그에서 나온다고 하면 자릿수랑 최고자리 구하는 거 서술형 나올 수 있어요. 이런 부분을 잘 적을 수 있어야 돼. 알았어? 그 다음에 최고자리 어떻게 정리하는지 한번 볼 거예요.
네.
자, 봐볼게요. 다시 계속 연습합니다. 요 부분들 영상들을 좀 많이 보셔야겠지. 그죠? 상용로그는, 그지? 여기 파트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삼 부 파트. 상용로그에서 삼 부로 올라, 이 부로 올라가겠구나, 이게. 이렇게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봐보자. 잘 봐봐. 얘 자릿수 다시 한번 해볼게, 이제. 얘 자릿수는 조금 쉽다. 그지? 가연아, 그지? 그럼 얘 어떻게 되냐면, 요놈의 자릿수 구할 건데, 요놈에 대한 자릿수 구할 건데, 어, 일 번은 로그, 어떻게 돼요? 삼십삼에 십사 승이 돼요. 그럼 요놈은 십사가 앞으로 떨어지겠죠, 이렇게.
네.
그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십사 곱하기 로그 삼이 된대.
로그 삼.
요놈은 지금 요렇게 된대요. 맞죠? 그러면 요놈에다가 다시 곱해주세요. 빨리 십사 곱하기 영 점 사칠칠일. 너희들 직접 계산을 하셔야 돼요. 몇이에요?
육 점 육칠구.
육 점 육칠구삼 이렇게 나온대요.
육칠구사.
몇? 구삼. 잡아서 이렇게 여기까지 나왔지, 이렇게 같이, 그치? 그럼 그때 요놈이 지금 봐봐. 요놈이 지금 정수가 육이잖니. 그럼 여기다 더하기 일 한 게 여기에 자릿수라고 여기까지 갔어? 그러니까 이거의, 이거의 자릿수는 몇째짜리야?
네.
일곱 짜리.
일곱 번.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봐봐. 요놈이 일곱 짜리로 된 숫자로 어떤 배열이 되어 있을 거라는 거지. 됐어? 이해가냐? 그 다음에 요놈의 최고자리를 한번 구하는 게 우리 목적인데, 최고자리 구할 때는요. 최고자리 구할 때는 우리가 사용하는 게 어디냐면 그 소수 부분이에요. 소수 부분. 왜 소수 부분 사용하냐면 봐봐. 왜 소수 부분을 사용하냐면 우리가 봐봐. 이거 한번 봐볼까? 로그 이랑 로그 이십이랑 로그 이백이랑 이런 느낌들 보시면 로그 이는 영 점 삼공일공이에요. 로그 이십은 일 점 삼공일공이에요. 로그 삼, 이백은 이 점 삼공일공이에요. 여기까지 가니? 이해가? 그러면 내가 이걸 한번 이렇게 나온 이유를 한번 봐볼게. 잘 봐봐. 잘 봐야 돼. 로그 이백이 점 삼공일공이 되는 과정을 잘 보셔야 돼요. 과정이 어떻게 되냐면 얘는 쪼갤 수 있잖아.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어떻게 쪼개냐면 로그 이 곱하기 백이에요. 맞아 안 맞아? 그럼 로그 이 곱하기 백은 로그 이랑 더하기 로그 몇이에요? 십의 제곱이죠. 여기까지 가야 안 가요?
가요.
그러면 요 부분은 정수지. 얘가 정수인 거 보여요? 왜? 로그 이 앞으로 떨어지고 로그 십의 십은 일이죠.
네.
얘게 몇이에요 지금 이게? 이게 이예요.
이.
이게 이. 여기까지 가요? 잘 봐야 된다. 잘 봐. 여기까지 갔지? 자, 그리고 로그 이는 영 점 삼공일공이야. 내 말이 가? 근데 얘 최고자리는 얘, 얘, 얘 최고자리. 얘, 얘 최고자리는 이지.
네.
맞아, 맞아. 그럼 얘가 어떻게 결정되는지를 봐야 돼. 여기에 얘 때문에 결정되는 거예요. 여기에 얘 때문에 결정되는 거라니까? 로그 이고, 좀 크게 적다. 로그 이고, 로그 이고, 로그, 로그 십의 제곱이에요. 이렇게. 근데 얘는 계산하면 로그 이백 이렇게 되냐. 맞아, 맞아. 그럼 나는 지금 여기서 찾으란 최고자리는 이걸 찾으란 거야, 지금. 요거 찾으란 거야. 그지? 그러면 이 최고자리를 결정하는 게 어떤 거냐면 얘야. 맞아? 얘, 그러면 얘는 이름이 뭐였어? 얘가? 소수 부분이에요. 맞니? 얘는 뭐야? 얘는 정수 부분이야. 지금 이 상황에서, 현 상황에서. 맞지? 왜 얘는 몇이니까 지금? 이니까.
이, 아.
그러니까 결론은 얘가 이 점 일이어도 최고자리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뀌지. 여기까지 갔지. 얘가 이 점 이어도 최고자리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니까 최고자리 결정하는 게 여기에 있는 요 값이라는 거지. 몇 가지 갔어?
네.
지금 무슨 말 알겠니? 오케이? 그러면 소수 부분이 어디에 껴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봐봐. 여기로 다시 돌아와서 여기에서 얘 지울게요. 여기에서 보면 얘 소수 부분 요건데 얘 소수 부분 요건데 얘가 소수가 정수는 요거고 소수는 요거야. 그럼 정수는 육 더하기 영 점 육칠구사인데 얘가 로그로 어떻게 표현되는지만 보면 되잖아. 맞아 맞아. 그러면 얘의 로그로 표현되는 그 값, 진수 그 값, 거기 앞에 최고자리가 나올 거라니까. 그럼 봐봐, 얘가 몇 정도에 있을까? 어디에 어디 사이에 껴 있겠어?
아.
얘는 영 점 육칠구사는요 영 점 육공이공인가 있을 거예요. 육공삼공? 영 점 육공 어, 이공이라고 하는데 이, 이 일이죠.
육공이 이일이 사이. 네.
그게 사죠. 그게 로그 사 사이에 껴있어요. 얘는. 얘는 영 점 육칠구사는. 맞아 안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로그 오는요 영 점 육구구공일 거예요.
네.
로그 오는 영 점 육구구공입니다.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결론은 얘 값은 대략 내가 느낌상으로 봤을 때 로그 뭐일까요?
사와 오 사이에 사 점 엑스엑스겠죠. 맞죠?
네.
사 점 엑스엑스가 이해 가요 안 가요 지금?
네.
그러면 요놈하고 요놈하고 곱한다는 건 봐봐. 얘를 이렇게 표현한 거지. 잘 봐야 돼. 잘 들어라. 로그 사 점 엑스엑스 확실하지. 맞아 안 맞아? 그 다음에 더하기 로그 어떻게 될까? 십의 육 승이 맞아 안 맞아? 요런 상황이 이해 가요?
네.
그럼 그때 요놈과 요놈이 곱해져서 진수가 만들어진단 말이야 얘가. 맞아 안 맞아 지금?
네.
이해가지? 그때 최고자리는 얘겠지 항상. 맞냐?
네.
그러니까 얘가 몇 대겠어 지금? 사라는 거.
음.
요게 굉장히 중요해. 그러니까 좀 이제 이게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은 이게 시험에 나오면 어떻게 문제 풀으라고 하냐면 그냥 얘를 그냥 봐봐 이렇게 정리한다고요. 이게 조금 이해하기 힘든데 영상을 잘 보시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된다. 아, 나 이거 거지 같네. 그러면 어떻게 푸셔야 되냐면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잘 봐. 내신에만 나올 거니까. 모의고사에는 여기까지 최고 자리를 구하세요까지는 안 내요. 알았어? 어, 예전에 기출문제 나온 적이 있지만 지금 안 낸다고. 이, 요즘 추세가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하면 된다고. 봐봐. 얘의 소수 부분 있지? 얘를 그냥 따내요 이렇게. 그럼 요놈이 선생님 전 시간에 로그 일 뭐야 영이고 로그 이 뭐야 영 점 삼공일공 로그 삼 뭐야 영 점 사칠칠일 로그 사 뭐야 이렇게 다 외우라 했잖아. 적었잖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 그러면 그놈 사이에 어디에 끼는지 보는 거야. 어디에 끼는지 보는 거야. 자, 얘를 한번 들어볼게. 봐봐. 잘 봐. 내가 얘를 한번 만들어볼게. 얘를 보면 만약에 값이 어떤 로그 A가 있는데 그 A의 값이 이렇게 된다 하자. 십칠 점 오사, 아, 오, 아니다. 어, 뭐, 사칠칠, 사칠공공 이렇게 있다 하자. 사칠영일 이렇게 있다 하자. 사칠영일 있다 하자. 그지? 그러면 이때 소수 부분 이거잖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해하지? 그럼 이 소수 부분 이거니까 그냥 적으라고. 사칠공일, 영 점 사칠공일 이렇게 적고. 요놈이 어디와 어디 사이에 끼는 건 확실해? 로그 삼과 로그 사 사이에 끼는 거 확실해? 안, 확실히 안 해요. 로그 이와 미안합니다. 로그 삼 사이죠. 로그 이가 영 점 삼공일공이고 로그 삼이 영 점 사칠칠일이니까 얘보다는 작고 얘보다는 크지. 맞아 안 맞아?
네.
그럼 얘는 대략 몇 정도 될 것 같아? 로그 삼은 넘지 않지. 이 점 엑스엑스인 거 이해 가요 안 가요? 이 점 내가 느낌이 이 점 구 엑스엑스일 것 같아. 느낌이 완전 엄청 가까이 오니까 얘. 맞아 안 맞아?
네.
이해 가니 지금? 무슨 말했어? 그러면 요놈하고 십칠이니까 얘를 쓸 때는 어떻게 쓴다고? 어떻게 만들어졌을 거라고 분명히? 로그 십에 십칠 맞아 안 맞아? 더하기 로그 이 점 구오 엑스엑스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겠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대략 느낌으로 봤을 때 맞지? 그럼 요 놈과 요 놈이 곱해져서 자릿수도 결정되지만 맞잖아. 그렇게 자릿수 결정되겠지. 그치? 맞지? 막 얘 이 점 구라게 봐. 그럼 자릿수 결정돼 안 결정돼? 공이 뒤에 딱 붙으니까 결정되겠지. 그치? 자릿수도 얘가 결정시키고. 맞아 안 맞아? 그 다음부터 뭐 또 결정되겠냐? 얘를 통해서 뭐가 결정되는가? 최고자리가 결정되는가? 왜? 최고자리 몇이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니까. 아, 얘 이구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야 지금. 여기까지 가서. 자, 그러니까 결론은 이렇게만 잡아놓고 어디가 최고자리? 얘가 최고자리 항상. 그러니까 결론은 얘가 얘 발라, 발라놓고 사이에 끼인 것만 잡아놓고 항상 얘가 최고자리. 이해 갔나 지금 무슨 말했어?
네.
그냥 소수점 딱 발라놓고 내가 어제 적어줬던 거 로그 오가 뭐니, 로그 육이 뭐니, 로그 팔이 뭐니, 로그 구가 뭐니 이렇게 했지, 그지? 그럼 그놈이 어디 어디 사이에 끼는지 딱 보고 그러면 발라주면 최고자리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갑니까?
네.
이해 가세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자릿수에 대한 결정권은 뭐 크게 어렵지 않다고 지금 이 부분만 정확하게 이해하신다 하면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시겠어요?
네.
이해하셨습니까? 어, 요 부분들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시겠죠? 자, 이거 한번 봐볼게요. 됐어요? 잘 봐야 돼. 이건 진짜 이해했지? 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친구들 중에서 어려워하면 이런 부분도 좀 잘 이해해줘. 네가 설명해주면서 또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친구들 중에서 자릿수 이거 막 암기해서 하는 친구들한테 좀 이렇게 알려주고 하면 좋잖아. 오케이? 잘 보시고. 자, 가볼게요. 봐봐. 자, 로그 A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이 차 방정식 요놈의 두 근일 때라고 했어요. 그러면 나는 로그 자, A가 있는데 얘가 n 더하기 알파라 할게. 로그 A가 그냥 n 더하기 알파라 할게. 오케이? 이 n은 정수고 이 알파는 소수라 할게. 이 알파는 단 조건이 어디 어디 사이에 영과 일 사이에 있는 놈이야.
일.
이렇게 이야기해. 오케이, 이해했어?
네.
영일 수니까 이렇게 이렇게 딱 단정을 짓고, 그러면 나는 n 더하기 알파 두 근의 합이지. 그놈은 삼분의 마이너스 칠이야. 여기까지 인정하세요?
네.
이거 이해 가요?
네.
삼분의 마이너스 칠인 거 이해 가지? 그러면 난 정수를 잡아낼 수 있으니까 얘를 좀 작업을 치자.
네.
작업을 치면 삼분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야. 그럼 얘가 요렇게 들어갈 거 인정?
네.
이해 아니? 그럼 얘가 어떤 작업이 되냐면 얘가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분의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 가요 안 가요? 됐지? 근데 얘 약속에 어긋났지?
네.
맞아 안 맞아? 더 작업을 쳐주셔야 돼요.
네.
어떤 작업을 쳐줘야지? 내가 원했던 작업 이렇게 해갖고 마일 더하기 일. 항상 이 작업이야. 내가 작업을 쳐주자는 건 이 작업이야. 이해갔어? 그래, 그러면 이제 얘가 어떻게 바뀌냐면 이렇게 바뀔 거니까 내가 다시 한번 적으면 n 더하기 알파는 어떻게 되죠?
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분의
어, 더하기 삼분의 이. 어, 삼분의 이 아니야?
플러스 일이네.
어, 플러스 일이니까 삼분의 이. 여기까지 갔어요? 요런 작업으로 해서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얘가 무슨 부분?
정.
정수 부분이다. 그리고 내가 찾고 싶은 소수 부분도 이쁘게 잘 찾았어. 맞아 안 맞아? 여기에서 봐봐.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여기에 두 근이라고 했어. 그냥 둘이 여기 대입해도 되고 그냥 마이너스 삼 여기다가. 아니면 둘이 곱한 게 몇이야? 마이지? 그러면 요것분의 k가 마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돼.
음.
이해 갔어요? 공식이니까. 이해 갔나? 알아먹겠어요? 요 작업이 중요하다. 이 문제에서는 핵심적인 요인이 뭐야? 여기까지는 잡아냈을 거라고, 그치? 근데 첫 번째 포인트, 이 문제가 제일 어려운 게 어떤 거냐면 어떤 로그 A를 쪼갤 수 있어야 돼. n 더하기 알파로 바라보고 n은 정수 부분, 알파는 소수 부분 이렇게 바라볼 줄 알아야 돼. 내 말이 가나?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 어, 이거 바라보고 n 더하기 알파로 바라보고 그러면 n을 찾아야 되는데 알파가 두 번째 어렵지. 알파는 이런 조건을 딱 적는 습관이 있어야 돼. 아, 그러면 음수가 나오면 안 되겠구나. 아, 음수가 나오면 안 되니까 음수 안 나오게 내가 어떻게 해볼까? 작업을 쳐보자. 작업을 쳐서 이렇게 만들고 얘가 근이고 얘가 근이구나 이런 것들을 잡아주셔야 한다고요. 이런 것만 좀 머릿속에 기억해 놓으시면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야. 알겠죠? 이해하셨죠?
네.
오케이. 음, 두 문제 정도 남았어요. 봐볼게요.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들. 여기까지가 굉장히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들. 이 다음 장 뭐 하나 더 있긴 한데 어, 일단 봐볼게요. 자, 문제 한번 보시고 봐보자. 방금 걔들이 이제 졸업한 지 벌써 일 년 돼버렸는데 벌써 작년 수능 봐가지고 걔들 막 축제 와갖고 축제하는 이제 스무 살, 이제 스물한 살 돼.
스물한 살이에요?
가지고 쟤들 또 어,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저 사람이 스물
그죠? 곧 군대 간다고 내일 면접 보러 간다 하잖아.
아,
음. 근데 한 명이 그 키 작은 애가 있잖아. 선생님이 좋아해가지고 걔가 수학과를 갔어. 내가 수학 강의하는 거 보고 나도 선생님처럼 <laughs> 키 작은 수학 선생님이 되겠습니다 라고 해서 수학과 그래가지고 지금 학원에서 일하고 있고 자기가 뭐 이렇게 하고 있다 하더라고.
근데 어차피 이를 대박.
그래가지고 그래라 나중에 졸업하면 꼭 선생님 한번 검토 한번 해볼게 이렇게 했거든.
이거 그냥 뱉어내?
음. 음.
웃기네요.
그렇죠. 음.
잘하네요.
그렇죠.
피곤해요.
자,
아, 어제 세 시에 잤어.
나도.
뭐, 저 세 시 반.
저도 세 시에 잤어요.
나 두 시간?
그 어제 한 시간만, 아니, 한 판만 배드민턴을 한 판만 하자라고 생각했는데 한 시간 거의 반 동안.
여기.
어?
누구랑요?
아니 핸드폰으로.
아, 그거 게임.
예.
아, 그거 김우진이 맨날 하는 건데.
중독성이 중독성이 그 개어죠.
뭐?
봐보자 이렇게 봐보자.
삑삑 소리 나.
어, 맞아. 그거, 그, 그 배드민턴 말고 딴 거 아니에요? 제가 하는 거.
자, 갈게.
아, 그건 저런 나 다른 거
배드민턴.
자, 봐봐. 요 x 이 진수가 요놈과 요놈 사이에 있대. 응? 다시 다시 다시. 요놈의 값이 요놈과 요놈 사이에 있대. 그러면 얘는 얘 자릿수로 한번 생각해볼까? 자릿수로. 몇의 자리야?
네?
몇의 자리니?
십일짜리.
몇의 자리? 아니 얘가 좀 내가 너무 어렵게 물어봤나? 그러니까 차라리 좀 모르겠으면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 로그 여기 다 붙여도 돼. 이렇게 로그 로그 이렇게 이렇게 붙여도 되고. 그럼 결론은 로그 x는
일 점 엑스엑스.
이렇게 될 거니까 얘가 일 되고 얘가 몇이에요? 이 될 거니까 요놈은 일 점 x.
이요.
내가 뭔 말하는지 알겠지? 그러니까 그러면 이때 이 자릿수가 지금 두 자리인 건 이해 가잖아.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해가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잘 봐봐. 근데 여기서 원하는 건 그런 게 아니라 일단 적어놨어. 그냥 눈에 보이길래 적어놨어. 이제 문제 읽어가는데 이렇게 보고 보니까 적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맥락은 로그 x의 소수 부분과 이게 요놈의 소수 부분, 얘 소수 부분 있겠지? 소수 부분하고 얘 소수 부분하고 얘의 소수 부분이 같대. 이게 아 소수 부분이 같을 때 소수 부분이 같다는 것은 같다는 것은 소수 부분이 같다는 것은 둘이 더하면 뭐라는 거야? 아니야, 둘이 빼면 뭐라는 거야?
영.
미친놈.
영.
둘이 빼면 영이라는 거지. 둘이 빼면 영이야. 이해 갔지? 그러면 결론은 요놈은 로그 x의 삼승이야. 맞아 맞아. 그러면 삼을 앞으로 내리니까 삼 엑스지. 맞아 맞아. 거기에서 빼기 로그 x를 빼볼게. 그럼 뭐가 나올까? 빼면 소수 사라질까 안 사라질까?
사라져요.
사라지지. 그럼 얘는 정수라는 느낌 와 안 와?
와요.
얘는 확실히 정수일까? 여기까지 갔어? 결론은, 결론은 이 로그 x가 정수네. 이 로그 x가 정수야. 지금 여기에서 말하는 이 맥락들은 여기서 말하는 이 맥락들은 이 로그 x가 정수야. 여기까지가 이 로그 x가 정수구나. 아, 그럼 이 로그 x가 정수니까 봐봐. 요것만 하면 돼. 우리가 이 로그 x가 정수인데 내가 지금 아까 처음에 그냥 가볍게 적어놨던 요 놈을 보니까 어? 이 로그 x로 만들 수 있는 거야. 전체 몇만 곱하면 될까? 이만 곱하면 되겠네. 여기다 이만. 맞아 안 맞아. 어떤 풀이로 지금 간지 알겠어? 여기 이를 딱 곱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 이 로그 x 사인 거 이해 가는가? 그러면 요 이와 사 사이의 이 로그 x의 정수값은 딱 하나밖에 없는 다행히. 몇이냐? 삼. 그래서 이 로그 x가 몇이란 거야 지금? 삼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로그 x는 몇인가요?
로그 x는 몇이야?
삼, 음.
이분의 삼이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여기까지 왔어? 됐지? 근데 여기, 야, 나는 이 x값 구하는 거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이 밑에가 밑수가 십이지?
네.
잡고 돌리면 x값 나와 안 나와?
맞아요.
나오겠지. 그럼 십에 십이 머리가 점점 점 해서 머리에 끼우겠지 얘를.
이,
그지?
이분의 삼.
그럼 이분의 삼 되고 얘가 뭐야?
X.
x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가야 뭐야?
가요.
이해 갔습니까? 이런 부분들 체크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케이?
네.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삼이고 로그 x의 소수 부분이 이렇게 하는 거야. 로그 x의 정-, 아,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삼이래. 그럼 로그 x는 똑같이 또 본능적으로 이걸 체크할 수 있겠지. 자, 문제 한번 이 번도 가보자. 로그 x의 무슨 부분?
정수.
정수 부분이 삼이래.
삼.
그럼 로그 x는 어디와 어디 사이에 끼어 있는 거야 지금? 삼일 수도 있어.
일.
딱 삼일 수도 있지.
음.
근데 소수 부분과 소수 부분의 합이 있다 되니까 삼이고.
사. 사.
맞아?
음.
그 다음에 소수, 어, 사 사이에 있겠지. 여기까지 인정?
네.
이렇게 되겠네. 근데 로그 x의 소수 부분과 요놈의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이래 이번에는. 합이 일이래. 둘 다 소수가 영이진 않겠지, 그치? 그래서 내가 지금 등호를 둘 다 안 넣었어. 됐어? 여기까지. 그러면 가볼게. 여기 지워도 되겠죠, 여기는? 됐죠? 자, 봐봐요. 이해 가요?
네.
자, 로, 요놈, 요놈 봐볼게요, 요놈. 로그, 요놈, 요놈의 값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얘는 로그 x의 삼분의 일이지? 앞으로 떨어질 거니까, 그지? 그러면 얘는 삼분의 일하고 로그 x 되죠. 됐지? 그럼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요놈하고 로그 x에 둘이 더하면, 이번에는 요놈과 로그 x를 더하면, 로그 x와 요놈을 더하면 이번 정수지. 왜냐면 얘 소수 부분하고 얘 소수 부분하고 둘이 더한 게 일이라 했으니까 얘랑 얘 더하면 정수 확실히 안 확실해?
확실히.
확실하겠지, 그지? 어떤 상황인지 알겠지 지금, 그지? 그러니까 결론은 더해볼게. 더하면 삼분의 일 로그 x와 로그 x를 더했어. 그럼 몇이야?
음.
삼분의 사 로그 x 이렇게 됐지. 맞아 안 맞아? 삼분의 사 로그 x는 이해 가 안 가?
네.
여기까지 갔어요? 됐니?
네.
삼분의 사 로그 x야. 그럼 얘가 지금 정수야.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나에게 지금 확실한 힌트지, 그지? 정수지? 그러면 삼분의 사를 만들어보자. 이거 똑같이. 여기 전체 몇을 곱해? 삼분의 사를 곱할게.
삼분의
그럼 삼분의 사 곱하면 이게 사 되죠?
네.
여기가 삼분의 사 되고 로그 x 되고 얘는 삼분의 십육 되니까 요놈에 들어가는 요 사이에 들어가는 정수는 뭐뭐 있어요?
삼분의 십육. 십육. 사 점 엑스엑스. 네.
얘가 사 점 엑스엑스죠. 그죠?
네.
그럼 뭐, 얘 몇 점 엑스엑스야?
오 점 엑스.
오 점 엑스엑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아니.
오 점 엑스였어요 이거? 육. 육.
삼, 오십오
음.
오 점 육 엑스 아니야?
오 점 오 있네. 오. 미친놈. 오 있잖아. 사와 오 점 엑스 했으니까 오 있잖아. 맞아?
네.
오 있네. 음. 그러면 삼분의 사 로그 x가 오라는 거 확실하지? 오일 수밖에 없잖아. 맞지? 그럼 양쪽에 사분의 삼을 곱해줄 거니까 로그 x는 사분의 몇이에요?
사분의 십오,
십오인가요? 사분의 십오.
오분의 십
맞죠? 됐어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십이 있어요 없어요? 난 x값 구하는 거지, 그지?
있어요.
똑같이 x값 구하는 거니까 잡고 돌릴게요. 됐습니까?
십일 사분의 십일 사분의
그러면 x는 뭐가 돼요? 십의 사분의 십오. 이렇게 돼요. 뭐 더 정리 깔끔하게 할 수도 있겠지만 답은 이렇게 푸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부분이 풀 때는 소수 부분이 둘이 뺀 게, 뺀 게 정수인지 이해해서 둘이 더한 게 정수인지 체크를 가지고, 근데 이걸 풀 때 얘들이 왜 어려워하냐면 요걸 안 적으니까 어려워. 이런 것들을. 요건 어떻게 본능적으로 여기 힌트에서 나와. 요 힌트에서 나온다 이렇게. 여기까지 갔어? 요 힌트를 보고 본능적으로 범위를 잡아야 돼. 범위를 잡고 문제를 푸셔야지 문제가 풀립니다. 아시겠어요?
네.
이해 갑니까? 요 문제 이해 가셨어요?
네.
라스트가 아니네.
실생활이요.
없네. 빠졌네.
아싸.
아싸.
일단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아, 머리 무거워. 어, 왜 이렇게 적어? 미칠 것 같아.
아,
일 봐요, 진짜. 야, 일 봐요. 어제 세 시.